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공산당 게임을 하자는 거예요.
응.
그때 저는 알았죠. 아, 내가 북한에서 온 걸 눈치챘구나.
아,
저는 나를 잡기 위한 게임이구나. 바로 눈치챘어요. 네. 공산당 뭐 이렇게 뭐 노래를 하다가 무슨 뭐, 뭐 어디 공산당 뭐 이렇게 하면 그게 걸리는 거야.
응, 응, 응.
그 나를 딱 지목을 하더라고.
어. 아, 진짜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유나입니다. 오늘 또 제 옆에 새로운 게스트 아주 앳된 얼굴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제 장선비의 한양살이를 공동 운영이라고 해야 하나요?
네. 그럼요, 그럼요. 비선 실세 아닌가요?
<laughs> 비선실.
<laughs> 대세죠.
네, 거기 장선비의 한양살이를 공동 운영하고 있는 김주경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장선비의 한양살이의 이제 그 주인공이죠. 우리 장혁 씨의 미래의 와이프 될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어, 또 장혁 씨가 티비에 나오는 거를 보신 분들은 이제 우리 주경 씨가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그 또 아주 가심절절한 이런 순애보를 지킨 사람인지를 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 주경 씨는 한국에 온 지가 이제 얼마나 됐죠?
어, 저는 이제 북한을 떠난 거는 이천십오 년에 떠났고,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한국 생활을 시작했거든요.
음. 얼마 안 됐네요.
그쵸, 저도 얼마 안 됐습니다. 알고 보면.
네, 알고 보면 얼마 안 됐는데 굉장히 똑똑하고 너무 적응을 잘해서 온 지도 꽤 오래된 줄 알았어요.
<laughs>
첫째, 일단 말씨가 북한 사투리가 별로 없어요.
네, 많이 노력했습니다. <laughs> 바꾸려고.
그런 것 같아요. 어, 거기다 또 우리 주경 씨는 그 또 어려운 또 교대를 나오셨어요. 네.
교대 어렵지 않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굉장히 어렵다고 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또 교대 가서 또 여기서 대학교를 다니고 하다 보니까 좀 말씨가 빨리 바뀌었다고 봐야 될까요?
그쵸. 이제 대학교를 다닐 때 사실 북한에서 왔다는 얘기를 못 하고 다녔어요. 친구들한테. 이제 사실 대학교를 일 년 만에 한국 생활 이제 일 년 만 일 년 정도 지나서 이제 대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나 북한에서 왔어라고 당당하게 말했으면 이제 사투리도 편하게 쓰고 이랬을 텐데 이제 그 말을 못 하다 보니까 한국 사람인 척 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하고 집에 가서 공부보다도 문화 공부를 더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요? 음. 네. 음. 음.
<laughs>
아, 또 이제 얼굴 외모뿐만 아니라 성격도 아주 똑 부러진 것 같은데 대학교 다닐 때 일단 저는 그 첫 번째 엠티라는 게 굉장히 낯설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가봤죠.
MT 가봤어요? 네, 어땠어요?
저는 이제 그러니까 한국에 와서 많이 좀 그 성격이 주눅이 들었다고 해야 되나요? 좀 그랬었어요, 처음에.
음, 이렇게 당돌한데.
근데 이제
네.
많이 주눅 든 겁니다.
<laughs> 어,
<laughs> 그 처음에 그래 주눅이 들어갖고 이게 한국 친구들하고 섞이는 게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면 새터라는 걸 가요.
음. 새터.
예, 엠티라고 안 부르고 이제 처음 일 학년을 새내기라고 불러갖고 이제 새내기들이 가는 거다 해서 새터라고 부르는 걸 가는데 가겠냐 하고 이제 단체 문자가 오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아니 가야 친구를 만, 만들 것 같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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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티를 갔어요.
그래서 갔죠. 새터를 갔는데 저는 정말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네. 왜요?
강원도로 데리고 가더라고요. 이제 학교에 모여서 학교에서 이제 버스를 타고 강원도로 데리고 가는데 이제 첫날부터 이제 무슨 장기자랑 이런 거랑 시키는데
음, 음. 아, 저 장기자랑 게임도 엄청 많이 하잖아요.
제가 이제 일팔 학번이라 딱 그 코로나 전이어서 한창 그런 문화가 있을 때였어요.
네. 예. 음, 음, 음.
아, 그런 걸 막 시키는데 정말 나를 이 지목하지 말았으면 구석에서 이제 지목할 때마다 이제 막 점점 점점 작아지는 나를 발견하고 이제 말수도 적어지고 막
아, 어떡해. 어, 어, 어. 야. 게임 기억나는 거 중에 뭐가 있어요?
저는 제일 많이 하는 게임은 박자 게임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딸기 딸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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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무슨, 딸기, 뭐, 뭐, 딸기들, 뭐 이런 거?
딸기 넷 하는 거. 응, 응, 네네. 그래서 제가 좀 박치거든요.
아. 아, <laughs> 그래서요. 어, 어.
못해요. 그래서 박치여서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이것만 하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끝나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거 어렵긴 해. 딸기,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엇박자가 많아서, 예.
네네. 아, 정말 너무 힘들었고.
야, 정말 안 그래도 와서 지금 적응할 게 너무 많은데 박자까지 따라가려니 정말 힘들었겠어요.
네.
저는 어, 우리 아마 주경 씨는 모를 것 같아요. 저희 때는 공산당 게임이라는 게 있었어요.
네. 어, 뭔데요? 처음 들어봐요. 뭘, 응,
주경 씨랑 똑같이 저도 북한에서 왔다라는 제 그 아이덴티티를 숨기고 다녔어요.
응.
물론 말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제가 교포인 줄 알았어요.
아,
어, 근데 중국 동포도 아니야.
네.
어디 저쪽 어디 뭐 미국 캐나다 쪽에 살다 와서 말이 어느, 어눌하네.
음. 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공산당 게임을 하자는 거예요.
음,
이렇게 막 여기 그룹 여기 그룹 막 이렇게 뭉쳐서 노는데 그때 저는 알았죠.
음.
아, 내가 북한에서 온 거 눈치챘구나.
아, 나를 몰아주려고 이것들이 공산당 게임이란 걸 하는구나.
어, 어, 그렇죠. 이거는 나를 잡기 위한 게임이구나.
아, 공산당원이 누군지 색출해내는 게임이구나.
바로 눈치챘어요. 네. 그더니 하더니 뭐, 뭐 무슨 막 하더니 뭐 공산당 뭐 이렇게 뭐 노래를 하다가 무슨 뭐, 뭐 어디 공산당 뭐 이렇게 하면 그게 걸리는 거야.
응, 응, 응.
그 나를 딱 지목을 하더라고.
어, 아, 진짜요?
그래서 뭐 걸리면 뭔가 그거에 대한 게임에 맞는 걸 해야 되는데 가만히 이렇게 일어, 일어나가지고 미안해요.
응. 자백한 거예요, 설마?
내가 일부러 숨기려는 의도는 없었어요. 하면서 거기서 내가 어, 얘네가 너무 이것도 내가 지금 게임하는 줄 알고 놀리는 줄 알고 얘네들도 이렇게 듣고 있는 거예요.
아, 진 아, 응.
아, 사실은 저의 고향은 그 평안도 지역이었던 자강도라는 곳이에요. 하니까
혼자 정색해서 막.
어, 저 혼자서 뭐 하는 거예요, 언니? 뭐예요? 이거 이쪽에서 누나 뭐예요? 막 이러면서 나 공산당이라면. 근데 북한이 사실 뭐 공산당이라고는 하지만 뭐 공산당은 아닌 것 같아?
아, 너무 웃겨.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한 거예요. 공산당이 아니고 조선노동당은 있어. 근데 공산당은 명칭이 없어, 공식적으로.
아, 너무 더워질라 그래요.
너무 진, 진지하게 하니까 얘네, 얘네들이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언니 뭐예요?
너무 웃겨서.
북한 사람이에요? 여기서도 누나 북한 사람이었어요. 나 알면서 나한테 공산당이라고 그러지 않았나? 하니까 너무 깜짝 놀라고 아니 언니 이거 게임이 그런 거예요? 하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그 했던 그 자리를 잊을 수가 없어요, 저는.
아,
그래서 뼈에 사무치게 그래서 공산당 게임을 알게 된 거예요.
아,
그러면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친구들은 우리 주경 씨의 정체를 몰랐나요?
아니요. 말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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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계기로 어떻게 말했어요?
이제 제가 올해 이제 이월 달이면 이제 졸업입니다.
아, 아직 졸업 안 했군요.
완벽하게. 네. 네, 졸업이어서 이제 사 학년이었잖아요.
어. 네.
작년에 이제 사 학년을 다녔는데, 아, 이제 친구들한테 말을 해야겠다 싶은 거예요.
네. 음. 음, 졸업 전에는 얘기해주고 싶다.
네, 그래도 이제 친한 친구들이니까 이게 제, 제가 자꾸 이제 숨기려고 뭐 숨긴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말할 기회를 놓치고 타이밍을 놓쳐서 이제 말을 못 하게 됐는데, 아, 말을 하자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죠.
음.
이제 그래서 하루 하루 이제 날을 잡았죠. 날을 잡아서 이제 친구들이랑 얘기를 해줬어요.
음.
이렇게 막 딴 얘기 하다가 막 이미 판을 깔았어요. 판을 이미 얘들아 내가 이제 만나면 너희한테 아주 서프라이즈한 얘기를 해줄 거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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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러면서 이랬는데 막 애들이 막 언니 무슨 얘기 할 거야? 막 너무 기대돼.
음.
막 이러면서 있는 거예요.
설마 북한 얘기가 나올 줄은 몰랐죠. 어.
그래서 너무 막 기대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 이거를 어떻게 하지? 그래서 조금 막 맥주 좀 마시고 이제 조금 취김에 이제
음. 음, 얼마나 긴장했을까.
이게 괜히 별것도 아닌데 너무 막 저도 긴장이 되더라고요.
음. 어, 난 내가 지금 막 눈물 날라 그래.
네, 그래서 이렇게 애들 이렇게 막 한 여섯 명 정도 앉아 그때 딱 하필 코로나가 이제 좀 완화됐을 때여갖고 여섯 명 정도 모였었는데 이제 얘들아 사실 나 너희 중에 분명 눈치를 채고도 이제 일부러 내가 난처할까봐 감춰준 친구들도 있겠지만 사실 나 북한에서 왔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응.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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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얼마나 그 친구들도 너무 놀랐을 것 같아.
응.
어.
근데 이게 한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사실 언니 나 일 학년 때부터 알았어. 이러는 거예요.
진짜 너무 고맙다, 그 친구.
근데 일 학년 때부터 알았는데 그 친구가 이제 과 사무실에서 이제 근로를 하면 개인 그, 그거를 볼 수 있대요.
음, 음. 음, 아, 봤구나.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북한 이탈 주민이라고 써 있는 걸 봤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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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친구가 일 학년 때부터 알았는데 그거를 주위에 아무에게도 말을 안 한 거예요.
음,
근데 저도 그 말을 듣는데 순간 울컥하는 거예요.
음. 좀 울컥하지.
이게. 응.
응.
그래서 울컥해갖고 그날 울었어요.
음, 그랬구나.
응.
그 친구들도 같이 울지 않아요?
그래서 친구들도 막 같이 울고 언니 울지 말라고 <laughs> 언니가 왜 울어요?
어, <laughs> 세상에. 웬일이야. 어, 어. 어. 아, 나는 지금 막 이게 너무 감정이 막 이입이 됐어. 응.
그래서 저도 정말 그날에는 이제 막 울었죠.
응.
이제 울고 조금 막 그게 그 친구 때문에 이제 일 학년 때부터 알았는데 그걸 안, 그 친구도 굉장히 주위에 친한 친구가 많았을 텐데 그걸 안 말하고 이 사, 사 년을 동안을 대학교를 다닌 거예요.
음. 음. 속 깊은 친구다. 음, 음.
그래서 그걸 들으니까 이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저는.
음, 야, 그 정말 그 말하자면 그거를 얘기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속이려고 속인 게 아닌데 저도 이제 나중에 어, 친구들에게 그 이만갑을 나가야 되겠다라고 이제 이만갑에 나가기로 결정을 했는데 얘기해 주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음, 저도 그 첫말을 떼는 게 너무 힘들어요.
네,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여기까지 올라와서 그 간질간질거림을 뱉는 것도 계속 갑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계속 물 마시고 그날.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펼쳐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응,
그동안에 이 친구가 내가 이걸 얘기하면 야, 얘 완전 겉과 속이 다른 애구나.
응, 응, 맞아요, 맞아요.
그동안 우리한테 보여준 건 연기였나? 거짓말이었나? 이렇게 되니까.
응.
고향이 어디냐 그랬을 때 난 강원도라고 했으니까. 그거를 막 말하자면 선의의 거짓말이기도 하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거 얘기하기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니까 왜 거짓말을 했는지. 그런데 이 친구가 이걸 하고 나서 나를 예전처럼 봐줄까? 막 그런 걱정.
음, 맞아.
제일 친한 친구, 한국 친구 한 명이 딱 있어요.
음,
정말 십 년 넘게 친구인데 이 친구한테 말을 할 수가 없어서 집으로 불러가지고 우리 엄마 아빠의 그 다른 말투를 아예 보여줬어요.
음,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야, 너네 엄마 아빠 말투 이상하다.
음,
그래서 어딘 것 같아? 그러니까 어, 평양 말씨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맞다고, 나는 북한에서 왔다고.
음,
그러니까 와 그래? 와 신기하다 막 이래서 그, 그 친구는 뭐 와서 막 내 침대에서 같이 누워 자고 이런 친구였으니까 그래서 놀랐지?
음,
그러니까 아니 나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래놓고 다음에 이제 좀 시간이 흘러서 너 그때 승민아 놀랬지? 그러니까 나 사실은 자기가 깜짝 놀랐다고.
음.
그런데 전혀 그것 때문에 너를 뭐 이렇게 다르게 보거나 그런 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해줘서 미안해 승민아, 내가 바빠가지고 널 자주 못 만나는데 어, <laughs> 어, 정말 너는 소중한 친구야.
<laughs>
어, 너무 그런 고마운 친구가 저도 한 명 있어서 더 막 감정이입이 된 것 같네요. 예, 정말 MT 얘기하고 뭐 음식 얘기하고 재밌게 시작했다가 아주 되게 뭉클한데 우리 주경 씨는 친구들에게 좀 뭐 감사함이 뭐가 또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저는 그냥 그 친구들 아니었으면 대학교 생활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저에게는 유일한 친구들이기도 하고 한국 와면 사실 친구가 다 리셋이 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다시 그렇게 우정을 쌓고 뭔가 같이 공부를 하면서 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고 앞으로 살아가며 있으면서도 되게 자양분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럼요. 음. 음. 그렇죠. 감사하죠.
그래서 나는 그 친구들이 있다는 데 되게 행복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적극적으로 저도 백 퍼센트 동의하고 우리 또 이제 주경 씨가 새롭게 요즘에 또 영상에도 자주 출연하고 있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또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해요.
사실 그 북한에서 왔다는 거를 밝힌 계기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한테 이제 막 그쵸 이제 말을 하고 이제 그 친구들이 막 그 북한에 대해서 막 궁금해하는 거예요.
음. 용기를 얻었네요. 어.
언니 어땠어? 뭐가 어땠어? 막 이 뭐 그래서 막 저도 그 친구들 앞에서 이제 사투리라던가 이런 말을 아무렇게나 막 편하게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럼요. 오히려 재밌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렇게 말해놓고는 너희 모르지?
예. 음.
이게 무슨 말인지?
음.
약간 이러면 그럼 뭔데 뭔데 막 이러고 이게 편하게 막 하고 그 친구들이 막 궁금해하는 걸 보니까 아 내가 아는 또 북한은 또 젊은 시선에서 보고 이런 거를 또 음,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오빠도 유튜브를 하고 있고 하니까 이제 또 구독자분들도 궁금해하시고 그래서
음. 음. 그럼요, 그럼요. 음. 그럼요, 그럼요. 필요하죠. 음. 음, 음. 네. 음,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또 주경 씨는 정말 한국에 와서 자기 자신이 공부하는데도 힘들었겠지만 또 남자친구를 또 잊지 못해서 한국에 또 데리고 왔잖아요. 그, 그런 스토리를 알고 보니까 주경 씨가 더 대단하고 너무 멋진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주경 씨, 어, 너무 좀 사랑스럽다 이렇게 좀 봐주셨을 것 같은데 그 장선비의 한양살이 채널로 가시면 우리 주경 씨를 때때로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우리 주경 씨도 채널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한국에서 앞으로의 밝은 미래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